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입양하세요에서 촬영을 하고 있지만 입양하세요 영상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 그런 공지 영상입니다. 제가 예전에는 대회나 컨테스트 같은 걸 많이 했었는데 좀 뜸했었죠. 자, 이번에 또 새롭게 컨테스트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한 달 전부터 많은 분들이 좀 하자고 하셨던 컨테스트인데, 대회인데, 바로 못생긴 사람 찾기 대회입니다. <laughs> 로블록스에 수많은 스킨이 있죠. 이 스킨들을 조합을 하셔가지고 잘 조합하셔가지고 가장 못생긴 스킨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주 아주 못생기고 못생기고 못생긴 사람 중에서 자, 일 등을 뽑는 자, 그런 대회입니다. 지금 예시로 여기 뿅망치님, 키리터 K, 디케이티엠 뿅망치님 이렇게 하고 오셨는데, 자, 못생겼죠. 아주 못생겼습니다. 못생기게 골라가지고 로벅으로 사셔가지고 이렇게 하시고 오셨어요. 이런 식으로 자, 못생긴, 못생긴 스킨을 만드시면 되는데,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아무리 못생겼어도 누군가와 이렇게 비슷하면, 너무나도 이렇게 획일적이고 비슷하면은 점수를 높게 받으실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독창적인 자, 못생긴 스킨을 만들어 오시면 되고요. 방법은 자기가 로벅스로 이렇게 스킨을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공짜로 스킨들을 이렇게 구매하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입양하세요를 택한, 제가 배경으로 입양하세요를 택한 이유는, 입양하세요는 이렇게 보면은 어디 갔냐, 옷 입히기에서 다양한 스킨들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모든 스킨을 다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로블록스에 존재하는 모든 스킨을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많은 스킨들이 있습니다. 저 로벅스가 없으신 분들은 요것들을 조합하셔가지고 좀 못생긴 스킨을 만들어 오시면 됩니다. 자, 일시를 알려드릴게요. 오늘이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인데 오늘 말고 다음 주 목요일, 그러니까 이월 이십일 날 생방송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자 인원에 따라서 생방이 이 컨테스트가 길어질지 짧아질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생방에서 제가 한번 한 약 한 두 시간 정도 할애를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상품과 몇 등까지 드릴지는 제가 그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 많은 분들이 좀 참여하셔가지고 자, 재밌는 즐거운 시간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많은 호응해 주셔가지고 또 이 회차, 삼 회차도 이렇게 제가 진행했으면 좋겠네요. 자, 예시가 있습니다. 요게 예시예요. <laughs> 좀 눈 충혈돼가지고 진짜, 아, 진짜 또 이렇게 생겼냐 <laughs> 할 정도로 만들어 오시면 돼요. 아셨죠? 자, 오랜만에 한번 대회 콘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 인바.